예, 블루베리 나무 앞에 와 있는데요. 좀씩 이제 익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지난주에는 다 파랬었는데 일주일 만에 벌써 익어가지고 수확을 할 때가 이제 됐는데, 이건 조금 이른 품종 같아요. 저는 이 품종 이름은 정확히 모르고요. 어디서 주워다 심은 거라서 주는 거. 이렇게 이제 새망을 세워놨습니다. 작년에 새망을 안 세웠더니 온갖 새들이 이 산 밑에 있어서, 예, 온갖 새들이 와가지고 다 따먹는 바람에 절반을 다 새한테 주고 말았는데, 뭐 저도 좀 먹어야 되니까, 예, 조금 초반에는 이렇게 좀 관리를 해야 될 것 같아 가지고 새망을 좀 세웠고요. 예, 보시는 것처럼 아주 잘 익어가고 있어요. 이렇게 일부는 수확을 해도 될 것 같은데 한 5일만 더 있다가 이번 돌아오는 주말에 따려고 이렇게 좀 지켜보고 있고요. 예, 이렇게 이제 보면 나중에 그 붙어있는 꼭지가 파란 게 아니라 이제 조금 갈색으로 변할 때가 가장 알맞게 익을 때더라고요. 경험상 보니까 아직은 꼭지가 파랗잖아요. 그래서 조금 더 놔둬서 숙성을 여기서 시킨 다음에 당도가 좀 더 올라가면 그때 수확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여기만 해도 제가 여기 4그루를 이렇게 심었는데 4그루에서만도 괜히 굉장히 많이 따먹거든요. 이 겨울에 가지치기를 해준 겁니다. 나름 가지치기를 해주고 좀 통풍도 잘 되고 햇빛도 잘 받을 수 있게끔 해줬는데, 밑에는 보시는 것처럼 밑에는 솔잎을 깔아줬습니다. 아무래도 처음에 심을 때 이제 피트모스를 뭐 거의 한 푸대씩 놓고 이제 심긴 했는데, 이제 시간이 가면 갈수록 그 효력도 떨어지니까 위에다가 이렇게 이제 뒤에 소나무들 많거든요. 소나무들에서 떨어지는 그 부엽토를 긁어다가 또는 솔잎을 갖다 긁어다가 이렇게 위에다가 깔아주면 이 토양에 이제 산성화가 되니까, 예, 매년 이렇게 겨울마다 이렇게 갖다 깔아주고 주거든요. 그러면은 특별히 이제 피트모스를 다시 갈아주지 않아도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 예. 저게 또 이제 시간이 가면 계속 삭거든요. 부엽토가 이제 되니까, 예, 저걸로 이제 이 블루베리를 계속 키우는 걸 유지하고 있는데, 블루베리의 특징이 보면 처음에는 알이 작은 것 같아도 이렇게 커가면서 알이 굉장히 굵어지더라고요. 예. 그래서 보면 이제 신기한데, 그래도 겨울에 가지치기를 좀 해주면서 많이 섞어줬는데, 어떤 품종은 이렇게 좀 크고, 이쪽에 있는 거는 이게 큰 품종이 아닌 것 같더라고요. 얘는 품종이 다른데 얘는 저하고 좀 달라서 얘는 익을 때도 그렇게 알이 막 크다는 느낌은 그렇게 들진 않고, 여기서 요 알에서 조금 더 커지는 정도? 예, 뭐 그 정도. 이것도 이제 알을 섞기를 많이 해봤는데 그렇더라고요. 이렇게 이제 새망을 했는데도 이렇게 밖으로 삐져나온 것들은 새들이 이제 쪼아 먹겠죠. 예, 안에 있는 거를 못 먹게끔 이렇게 좀 해준 건데, 물을 좋아하잖아요, 블루베리가. 예, 그래서 블루베리도 마찬가지로 주말마다 오면은 물을 엄청 듬뿍듬뿍 주는데, 예, 물을 굉장히 좋아하는 식물 중에 하나, 나무 중에 하나죠. 그래서 가물지 않도록 지금 같은 또 가뭄 시기에 비가 와도 뭐 저리 뿌리 있는 데까지 파고 들어가질 정도로 안 오니까 물을 듬뿍 줘서, 예, 가뭄 타지 않게끔 해야 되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특히 이쪽 나무가 굉장히 많이 익는데요. 확실히 품종이 다른 것 같긴 합니다. 뭔지 모르겠는데 얘하고 옆에 있는 게 같은 품종인데 여기 있는 애들은 자고 일어나면 다르게, 예, 블루베리 색깔로 다 변해가고 있어요. 다음 주 되면은 굉장히 많이 수확할 것 같습니다. 지금 색깔이 이제 지금 보라색, 예, 검은색으로 이제 변해가고 있는데, 항상 지금 이제 다 익었나 싶어서 따서 먹으면 좀 조금 시큼함이 남아 있기도 하고 그래서, 예, 일주일만 더 나무에서 푹 익힌 다음에 그 다음에 수확을 해서 당도를 좀 높여 보겠습니다. 예, 요것도요. 요즘 날씨가 이제 덥고 햇빛이 짱짱 나면 당도가 더 올라가니까 알이 굉장히 많이 커졌죠. 예, 이게 어떤 것들은, 예, 100원 동전만하게 이렇게 굉장히 커지는데 알이 익으면서도 굉장히 알이 커져요. 이 블루베리 특징이 익으면서 괜히 알이 굵어지기 때문에 따서 생과로, 웬만하면 생과로 먹고, 이제 너무 많이 먹을 정도로 넘치면 냉동시켜서 뒀다가 이제 꺼내서 먹기도 하고, 예, 이제 갈아서 먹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냉동시켜 놓으면 뭐 겨울까지 먹으니까. 저는 워낙 수확량이 많아서 이렇게만 심어도 수확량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항상 마지막에는 냉동을 시키는데, 예, 냉동시켰다가 나중에 요거트 같은 데다 넣어서 같이 먹어도 맛있고요. 예, 블루베리가 굉장히 몸에 또 좋다고 하니까, 보통 봄에 열리는 과일 중에는 제일 먼저 익는 게 앵두하고 이 블루베리가 아닌가 싶습니다. 예, 그리고 블루베리를 제일 먼저 따먹게 되는데, 예, 물을 어제 또 듬뿍 줬으니까 또 한 일주일은 버틸 수 있을 것 같아요. 요게 지금 이제 6년생, 예, 6년생 나무인데요. 마찬가지 처음에 굉장히 한 뼘도 안 되는 것 같다 심은 건데 굉장히 많이 컸습니다. 솔잎을 아주, 아주 아낌없이 위에 덮어줘서, 예, 땅에 산성화되게끔 계속 관리를 해주고 있고요. 지금 또 비가 오려고 좀 날이 흐린데 아마 오후에 비가 좀 오고 나면 조금 더 생기를 찾을 것 같고요. 예, 좀 다음 주 정도에 수확을 하면서 또 한번 좀 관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예, 여기는 그래도 잘 솎아줬네요. 제가 많이 섞어줘도 알 크기는 똑같더라고요. 아마 알 솎기를 해줘야 될 것 같은데 귀찮아서 뭐 알 솎기해서 뭐 얼마나 크게 먹겠다고 또 그것까지 신경 쓰나 싶어서 그냥 놔두고 있습니다. 예. 여기 있는 거는 알이 좀 작은데 그냥 뒀다가 수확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